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이번 달 내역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죠. 1월 최고 누적 수익률을 기준으로 558.36%고요. 뭐 아직 결과가 안 나온 종목들 중에 좀 변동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48승 0패에서 현재 100% 승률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2월 최고 누적 수익률을 기준으로 1972.23%고요. 131승 6패 137개 표본 95% 평균 승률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11월까지만 보시죠. 2235.07% 133승 8패입니다. 141개 표본 94% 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내역들은 제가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로 드릴 종목은 바로 나인테크입니다. 나인테크는 제가 이제 오늘 분석도 한번 드린 바 있었고 또 오늘 좀 노렸던 종목 중 하나인데 흐름이 일단 굉장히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닥권에서 약간 변형된 이제 역헤드앤숄더를 그리고 나서 삼중 바닥세를 형성했고요. N자 곡선이 이어서 오늘 종가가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 오늘의 종가가 보시면은 단중에 최고 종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조금 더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현재 그려나가고 있다. 그리고 오늘 갭 띄웠거든요. 보통 갭을 시가부터 갭을 띄우게 되면은 물론 시가 갭이 엄청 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갭을 띄운 채로 시작했고 종가가 양봉 마감했다라는 거는 오늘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거기에 대한 매도세도 굉장히 몰렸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잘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접근을 좀 이어주시고요. 짧게 5660원 이하 매수, 네, 최소 목표 3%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씨아이에스입니다. 씨아이에스고요. 엄청 잘 가고 있죠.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정배열 타고 있는 양상이고 정배열이 상방으로 박혀있는 가운데 11선 지지세 굉장히 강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12월 말쯤에 고점 약간 형성하는 듯 했어요. 왜? 이때 꼬리 그리면서 하이웨이브성 캔들이 형성이 됐고요. 거기에 이어서 바로 흑은 차트 형성되었기 때문에 밀리나 싶었는데 바로 관통형으로 되갚아줬고 주가의 추세는 우상향으로 반전되면서 현재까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캔들만 보게 되면은 지금 이거는 이제 적삼정의 확인 추세까지 나오는 모습이 되겠죠. 변동성은 있을 겁니다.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뭐 한 번에 가냐 조금 늦게 가냐의 차이일 뿐 추세적으로는 뭐 브레이크를 밟아도 어느 정도의 제동거리는 생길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3,900원 이하 매수 최소 목표 3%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